켤레복소수의 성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라고 두면 켤레복소수 z bar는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니까 a-bi가 되겠죠. 자, 그때 이 둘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 보니까, 자, 우리 부호가 어디만 달라? 허수 부분만 달라요. 자, 그럼 더하면 당연히 얘네가 어떻게 되겠어? 사라지고 2a만 남겠죠. 그러니까 얘가 실수가 되는 거고, 자, a가 실수 부분이었으니까 실수만 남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켤레복소수끼리 더하면은 실수가 남는다. 그것도 처음에 두 배. 자, 그 다음에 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당연히 얘네가 사라지겠죠. 자, 따라서 허수 부분의 두 배. 그래서 2bi가 살아남습니다. 자, 그럼 ZZ bar 얘는 a 플러스 bi와 a 마이너스 bi를 곱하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온대. 자, 왜? 이 켤레는 합차를 만들겠죠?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b i제곱이니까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자, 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 실수. 그래서 얘네 둘이 뭔가 켤레끼리 계산했을 때 실수가 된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꼭 기억해 놔야 되고요. 자, z바분의 z면 결국에 우리가 아까 나왔던 뭐 하면 돼요? 실수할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요거는 그냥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켤레복소수의 성질 볼게요. 자, 바에 바가 하나 더 있어. 그 말은 켤레를 한번 하고 그 다음 한 번 더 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나 봐봐. 얘가 a-bi이고 한 번 더 바를 씌웠으니까 원래대로 돌아올 수밖에 없겠죠. 자, 한 번 부호 바꾸고 또 한 번 부호 바꾸는 거니까. 자, 그래서 z1의 바의 바는 z1 이렇게 되고요. z1 플러스 z2의 바는 각각의 바를 씌운 거랑 어때요? 동일합니다. 자, 왜 이렇게 되는지 봅시다. A 플러스 bi하고 c 플러스 di를 더해. 그리고 바를 씌워. 그러면 결국에 안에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정리한다면 바꿨을 때 어떻게 돼? 어차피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뀌어요. 그럼 처음부터 부호 바꿔서 더한 거랑 어때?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바를 씌운 거랑 똑같다. 자, 그럼 곱 또한 어차피 허수 부분만 바뀌니까 각각의 바를 씌운 거랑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 한번 해볼까요? 79번. 자, 켤레네. 그럼 뭐에? 허수 부분에 부호만 바꿔요. 그 다음에 얘네 더하래. 그럼 처음에 그냥 해볼게. 3-7i하고 3 플러스 7i를 더하라는 거니까 얘네가 사라지면서 6이 되는 거죠. 근데 바로 외우고 있으면 실수 부분의 2배니까 실수 부분 3의 2배인 6이 정답이겠다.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얘까지만 해줄 거예요. 82번. 3-7i 얘랑 3 플러스 7i 얘를 곱하면 합차니까 뭐가 된다고 했어? 제곱 하고서 마이너스 49 i제곱이니까 i제곱 마이너스 1 하면 플러스 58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걸 아예 제곱 플러스 제곱 이렇게 외워도 너무 좋겠죠. 제곱 플러스 제곱. 자, 그럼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다음을 만족하는 복소수 z를 구해달래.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걸 구해달라는 건데 얘네 둘이 켤레 관계니까 같은 문자를 쓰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z는 a 플러스 bi라고 두면 z bar도 a와 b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 내가 양변은 똑같다라는 복소수 상등을 쓸 수 있을 거거든. 그래서 얘가 2a와 a가 더해지면 3a고 2b와 마이너스 b면 b 하나만 남겠죠. 그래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서 a는 2, b는 8. 자, 따라서 얘는 2 플러스 8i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문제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자, 그럼 얘 한번 해볼까요? 자, z1이 2 플러스 i고 z2가 3 마이너스 5i인데, 자, 더하고 바를 씌워보래. 그럼 얘네를 한번 더해볼까요? 5. 그 다음에 더하면 마이너스 4i. 여기에 바를 씌우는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돼? 5 플러스 4i죠. 자, 그 다음에 각각의 바를 씌워보래. 그럼 얘 바를 씌우면 켤레 2 마이너스 i, 얘 바를 씌우면 켤레 3 플러스 5i, 더하면 5 플러스 4i죠. 자, 따라서 이제 얘네 둘이 지금 뭐예요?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됩니다. 자.